자, 51번이야. 다항식 이거의 전개식에서 x의 9제곱의 계수를 물어보지. 요거는 많이 나오는 형태잖아. 우리가 많이 나오는 형태라서 좀 그냥 바로 풀 수도 있는데 그래도 사전 내용을 한번 하고 갈게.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항식의 곱셈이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랑 c 플러스 d 플러스 e 라는 걸 계산할 때 우리는 기본적으로 항 단위로 계산하잖아. 우리가 뭐 a하고 b 중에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a를 택하면 a랑 c랑 곱하고 a랑 d랑 곱하고 a랑 e랑 곱하지. 내가 여기서 b를 택하면 b랑 c랑 곱하고 b랑 d랑 곱하고 b랑 e랑 곱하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나오는 항이랑 여기서 나오는 항이랑 두 개를 곱해서 뒤에 있는 식들이 적히는 거라고. 됐어? 그럼 이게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우리가 a 플러스 b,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a 세제곱 더하기 3a 제곱의 b 더하기 3 ab의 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이게 나왔던 공식을 생각을 해보면 얘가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b 얘네가 곱해지잖아. 그럼 이때 우리가 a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여기 있는 항 a와 여기 있는 항 a와 여기 있는 항 a와 여기 있는 항 a가 곱해져서 a 세제곱이 나왔다고. 됐어? 그럼 우리가 3의 a 제곱 b, 즉 a 제곱의 b라고 하는 게 나오는 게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는 a, 여기는 a, 여기는 b. 맞지? 그럼 같은 방법으로 a, b, a, 그다음 b, a, a가 가능하지. 그래서 이렇게 세 케이스가 있어서 뭐 곱하기 3이라고. 아, 그러면 내가 곱하는 단위에서 기본 곱하는 기본 단위에서 내가 택할 수 있는 항 단위를 택해서 우리가 전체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고려할 수가 있다고. 됐어? 그러면 이러한 상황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있냐면 쟤를 x 플러스 1 이제 식을 적을까 여기에? X 더하기 1, x 더하기 2, x 더하기 3 쭉 가서 맞지? 쭉 가서 x 더하기 10이야. 맞지? 그럼 지금 했던 요 아이디어를 그대로 적용하면 돼, 여기다가. 자, 우리가 만약에 x의 10제곱을 물어. X의 10제곱은 여기도 x, 여기도 x, 여기도 x일 거 아니야. 그럼 쭉 가서 여기도 x겠지. 따라서 우린 전체 곱해서 나올 수 있는 가지수가 한 가지지. 그래서 뭐 1 곱하기 x의 10제곱일 거야. 됐어? 그래서 이렇게 x의 10제곱. 그 다음에 x의 9제곱, x의 9제곱이라고 하는 건 하나가 없어야 되잖아. 이 10개 중에 한 개가 없으려면 예를 들어서 여기 한 개가 없어. 그럼 여기 한 개가 어떻게 1로 택해줘야겠지. 두 개 중에. 이 두 개 중에 1이 하나 택해지고 나머지는 다 x가 되어야, x가 쭉 전부 다 되어야 우린 뭐 여기 x의 9제곱이 될 거고 얘는 1 곱하기 x의 9제곱이겠지. 근데 얘가 1만 가능하겠어? 여기 두 번째 것도 가능할 거 아니야. 내가 첫 번째 여기는 x를 두고 두 번째 거에는 2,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x로 쭉 하면 맞지? 여긴 뭐 2 곱하기 x의 9제곱인데. 그럼 쭉 해서 같은 방법으로 맞지? 같은 방법으로 맨 마지막에 10까지 해버리면 여긴 뭐 10 곱하기 x의 9제곱일 거고 다 더해버리면 1 더하기 2 더하기 쭉 가서 더하기 10의 x의 9제곱이겠지. 우리가 나중에 수원을 가면 요거를 구하는 공식이 있거든.
근데 뭐 너네는 아직 그거를 못한다면 첫째 항이랑 끝항을 더하면 11, 그 다음에 여기 9가 있잖아. 얘랑 얘랑 더하면 11. 그러니까 얘 세트가 총 5개가 있어. 따라서 우리 뭐 11 곱하기 5가 되어서 55거든. 따라서 우리 뭐 55 곱하기 x의 9제곱으로 쓸 수 있겠지. 됐어? 자, 뭐 혹시나 뭐 9제곱 했잖아. 그 다음에 뭐 x의 8제곱 같은 경우에는 이제부터는 구하는 게 식을 연산하기는 쉽지는 않아. 8제곱 같은 경우는 1, 2 하고 나머지가 다 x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1 곱하기 2의 x의 9, 8제곱 맞지? 그 다음에 1, 3 가능하잖아. 맞지? 그럼 여기에 x, x 쭉 가서 x니까 1 곱하기 3의 x의 8제곱 맞지? 그 다음에 뭐 같은 방법으로 하면 1 곱하기 4의 x의 8제곱 쭉 가서 1, 2, 1, 3, 1, 4 뭐 해서 뭐 쭉 1 쭉 가서 1 곱하기 9까지 간 다음에 다시 2 곱하기 1 맞지? 아, 1, 1, 2는 여기 했네. 그럼 2 곱하기 2부터 해서 쭉 가가지고 끝까지 뭐 9 곱하기 10까지 해서 이렇게 적다 보니까 x의 8제곱은 잘 내지를 못해. 그래서 너무 계산할 양이 많지. 그래서 이건 내지 못하다 보니까 주로 나오는 게 x의 9제곱 정도가 많이 나오지. 됐어? 됐지? 끝.